문장의 일부분이든 전체든 이어주는 것을 접속사라고 해요. 접속사 중에 같은 위치에서 동일하게, 동등하게 연결하는 것을 등위접속사라고 해요. 등위접속사 중에 오늘은 and를 가지고 문장을 이어볼게요. 먼저 문장을 쓸게요. You and I. Cute and kind. Slowly and clearly. Read and write. And가 단어 하나씩을 연결하고 있어요. 바로 단어와 단어를 연결하고 있어요. 그것도 끼리끼리 연결하고 있어요. 명사와 명사, 형용사와 형용사, 부사와 부사, 동사와 동사. 같은 것끼리끼리 and가 연결하고 있어요. 문장을 써볼게요. You and I are good friends. 너와 나는 좋은 친구다. 또요. The boy is cute and kind. 그 소녀는 귀엽고 친절하다. 이 문장이요. The man spoke slowly and clearly. 그 남자는 천천히 또박또박하게 말했다. 여기요. The boy can read and write. 그 소녀는 읽고 쓸 수 있다. 그래서 and가 단어와 단어를 연결하는 문장을 해봤어요. 또 해볼게요.
On the table and under the table. Your name and your address. 아까는 단어와 단어였지만 지금은 몇 개의 단어가 뭉쳐져 있는 거예요. 몇 개의 단어가 이렇게 뭉쳐진 것을 구라고 하죠. 그래서 이번엔 구와 구를 연결하는 문장을 해볼게요. Your books are on the table and under the table. 너의 책은 테이블 위에와 테이블 아래에 있다. 이 아래 문장이요. Write down your name and your address. 너의 이름과 주소를 적어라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몇 개의 단어가 덩어리가 된 구와 구를 연결하는 문장을 해봤어요. 또 해볼게요. I cook and you play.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는 것을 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어 동사 절, 주어 동사 절, 절과 절을 and로 이어주는 문장이에요. 나는 요리하고 너는 논다. 주어 동사만 쓰니까 조금 허전한 느낌이 있죠? 하나 더 쓸게요. I am a teacher and you are a student. 나는 선생이고 너는 학생이다. 마찬가지로 절과 절을 이어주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and로 문장과 문장을 이어볼게요.
두 개의 문장이에요. I get up early in the morning. 난 아침 일찍 일어난다. 여기는요, I have breakfast. 난 아침을 먹는다. 두 개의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앞과 뒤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 그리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하나 더 해볼게요. I came back home. 나는 집에 돌아왔다. 그리고 I washed my hands. 나는 손을 씻었다. 앞뒤가 자연스러우면 그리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The weather is so nice. 날씨가 너무 좋다 라는 문장과 I go for a walk. 나는 산책하러 간다 라는 문장이 두 개예요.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좋기 때문에 나는 산책하러 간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My computer was down again. 내 컴퓨터가 또 고장났기 때문에 I got a new one. 난 새 것을 샀다. 어떤 결과에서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They wanted to swim. 그들은 수영하기를 원했다. They wanted to be a good swimmer. 그들은 능숙하게 수영하기를 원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추가로 덧붙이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그들은 수영하기를 원했다. 그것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는 더구나, 더구나 그들은 능숙하게 수영하게 되기를 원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He told me about it. 그는 그것에 대해서 나에게 말했다. 그것도 그는 구체적인 플랜, 계획을 설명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뭔가 덧붙일 때는 그것도 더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You are pretty와 tall 두 개를 쓸 경우에요. 이때는 여기에 and를 붙여주시면 돼요. 너는 예쁘고 키 크다. 여러 개를 쓸 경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러 개를 쓸 경우에는 컴마를 찍어주시면 돼요. You are pretty, tall, nice. 맨 끝에 가서 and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너는 예쁘고 키 크고 멋지고 그리고 매력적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더 해볼게요.
I need to buy potatoes, onions, carrots, some fruit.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콤마를 찍어주시면 돼요. I need to buy potatoes, onions, carrots. 맨 끝에 가서 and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나는 감자, 양파, 당근, 그리고 과일을 좀 사야겠다. 과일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똑같은 단어를 and로 연결할 경우에요. He asked me the same question again and again. 그는 나에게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했다. 되풀이해서 했다. 똑같은 단어를 and로 연결할 때는 반복의 의미가 있어요. 또 해볼게요. The little boy became more and more famous. 그 어린 소년은 더욱 더 유명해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같은 단어를 and로 연결하면 반복의 뜻이 있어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명령문에 and를 쓸 경우에요. 이때는 그러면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Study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해라. And 그러면 you will get the chance. 너는 기회를 얻을 것이다. 하나 더 할게요.
Put some sugar. 설탕을 좀 더 넣어라. And 그러면 you can eat more deliciously. 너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and로 문장을 이어주는 문장을 했어요. 그것도 끼리끼리 같은 것끼리 연결하는 문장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